좋아요, 구독!
수요일 아침 여덟 시 반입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 반 저희 서울경제티비에서 센티멘탈 대 펀더멘탈 매일같이 두 종목 해드린 거 아시죠? 오늘도 출발을 하겠습니다. 오늘 센티멘탈은 바디텍메드 시총 사천오백억짜리입니다. 펀더멘탈로 영원무역 이렇게 두 종목 되겠습니다. 자, 센티멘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디텍메드 저도 생소한 업체인데 그래서 좀, 좀 찾아봤습니다. 최근에 주가가 고개를 좀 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한 달째 이렇게 고개를 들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 무슨 일이 있을까요? 그래서 제가 좀 찾아봤는데 이 회사는 진단 키트 업체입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이후에 구조적으로 지금 성장을 하고 있는 회사고 앞으로 중국하고 미국에서 성장세가 더 확 이렇게 늘어날 수 있다. 브라질에서도 약국, 체인 사업 쪽으로 좀 지금 진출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진단 키트가 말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역적으로도 좀 골고루 가고 있고 진단 장비를 이렇게 이미 깔아놨기 때문에 그게 플랫폼 역할을 해서 키트가 계속적으로 팔리는 거에 지금 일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디텍메드 제 레이더에 걸려 나왔습니다. 자, 에스케이증권입니다. 이십사 년도에 주가 매력도 충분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다른 업체들에 비해서 키트 이쪽을 팔고는 있습니다만은 valuation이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삼 분기도 좋고 이 분기, 삼 분기 계속 이렇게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지금 성장을 하고 있다. 그리고 지역적으로 크게 의존하지 않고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여기저기 골고루 가고 있고 제품도 아주 골고루 지금 그 배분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구조적으로 이렇게 성장을 하는 차에 미국이나 중국 쪽에서 더 그 시장이 넓어진다고 하면은 valuation re-rating까지도 이제 도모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는 거죠. 자, 내년에도 영업이익은 오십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 오십 퍼센트 이렇게 늘어난답니다. 금년에 이십삼 년도에 여기 영업이익률 늘어나는 게 이십 퍼센트대로 늘어난다고 예상을 해놨더라고요. 근데 이십사 년 되면 더 늘어납니다. 금년도 늘어난 것보다 더 늘어나는 거예요. 이게 뭐냐? 구조적으로 지금 늘어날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영업이익률도 금년에 이십삼 년에는 이십이 퍼센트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내년에 봤더니 이십팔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육 퍼센트 포인트가 갑자기 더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디서 올라갈까 제가 봤더니 반려동물 진단 이쪽 키트 관련해 가서 미국 시장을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미국 시장이 영업이익률이 삼십 퍼센트짜리도 있고 뭐 오십 퍼센트짜리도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좀 규모가 좀 있고요. 두 번째, 중국 독점 공급 계약을 하면서 이따가 얘기를 하겠습니다만 여기에 들어갑니다. 여기 지금 현재는 저장성이라고 해가지고 항저우 아시죠? 거기 있는 데가 저장성인데 그쪽에 업체 조인스타하고 이게 지금 공급 계약을 해놨습니다. 그래가지고 거기 들어가는 게 영업이익 마진이 오십 퍼센트대예요. 근데 좀 있으면 이제 광동성도 가고요. 신장 지역도 지금 이제 타입을 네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시장은 커지고 있다 이런 얘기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브라질의 약국 체인에도 지금 진단키트 들어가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
자, 보면은 적응증별로 보면은 여기 이십삼 년도입니다. 아주 골고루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이 회사는 어느 한 곳에 이렇게 치우쳐서 의존도가 높은 이런 사업 구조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진단 장비 지금 이십 년, 이십일 년에 아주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 삼 분기까지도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진단 장비를 깔아놓으니까 이게 키트를 파는 플랫폼 역할을 지금 하고 있다. 그래서 구조적으로 지금 회사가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진단업체 중에서 가장 빨리 성장하는 업체다. 대신증권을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십오 년에 중국하고 미국 효과를 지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영업으로 봐도 매출로 봐도 지금 좋습니다. 매출도 이십사 년, 이십오 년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이고 이익률도 많이 올라가죠. 그리고 지역별로 봤을 때도 말이죠. 지역별로서 아주 골고루 돼 있으나 지금 유럽이 제일 많죠. 이십삼 퍼센트, 그다음에 아시아 이십 퍼센트, 중동 북아프리카 한 십구 퍼센트 순인데 거기 빼고라도 지금 천천히 지금 다른 지역으로 안분해가지고 지금 일어나고 있다. 특히 지금 중국은 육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죠? 근데 앞으로 아까 저장성 들어가고 광동성 들어가고 신장 들어가고 그러면 이 육 퍼센트가 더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면 다른 쪽하고 지역적으로 밸런스가 좀 더 좋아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신증권입니다. 이십오 년은 가속 성장의 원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중국이나 미국 쪽에서 전체적으로 시장 늘어나는 효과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주가를 보니까 말이죠. 옆으로 이렇게 슬그머니 가다가 올라갔어요. 어제 지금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늘었죠. 외국인 기관 번갈아 매수하고 있다가 어제 드디어 손을 이렇게 들었습니다. 번쩍 들어가지고 이제 제 레이더에 걸려 나온 셈이 됐습니다. 자, valuation을 좀 마지막으로 체크를 하고 싶은데요. 피이알로 봐서는 조금 더 이제 올라가는 느낌이죠. 주가 재평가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피비알로 봤을 때는 아직도 갈 길이 여력이 좀 많이 남았다. 왜? 이십사 년 피이알 십사 배밖에 안 되고 피비알 일 점 구 배입니다. 십사 배니까 시장이 점점 커진다 그러면 한 이십 배 보고 이십오 배 보고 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바디텍메드 센티멘탈 주식으로 유망해 보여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펀더멘탈로 가보겠습니다. 펀더멘탈. 오늘은 영원무역입니다. 영원무역 <laughs> 주가 얘기할 때마다 내리고 내리고 해서 좀 죄송했는데 주가가 저는 이제 과도하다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빨간 표로 이렇게 선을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만 상당히 많이 내렸죠. 다른 의류주에 비해서도 더 많이 내렸습니다. 근데 이 왜 이렇게 많이 내리냐면 이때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이 분기에 실적이 너무 좋았던 게 오히려 독으로 해로 작용을 했다. 그래서 이 분기 그때까지 이제 그림으로 이렇게 내려와 있는데 여기서부터는 다시 딛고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그 이유는 이십사 년도부터 다시 성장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삼 분기, 사 분기 매출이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씩 이렇게 줄어왔는데 이십사 년 일 분기부터는 다시 올라갈 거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는 과도한 저평가 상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비엔케이 투자증권입니다. 도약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 근데 이제 두 번째 줄이 제가 볼 때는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이십사 년 방글라데시가 여기 공장이 있어가지고 방글라데시에서 이제 총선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최저임금제라는 게 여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최저임금이 얼마나 오를 거냐, 그러니까 수익성을 얼마나 방어를 할 수 있을 거냐, 이게 영원무역이 앞으로 수익성에서 상당히 중요할 수 있는데, 어쨌든 미국의 oem 그 가져가는 업체들이 지금 재고를 많이 관리를 했어요. 근데 다시 너무 재고를 떨어뜨려 놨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Restocking, 그러니까 다시 재고를 축적하는 사이클로 들어가야 돼요. 그게 일 분기부터 이제 들어갈 거라고 이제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의류업체들이 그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너무 재고를 지금 많이 내려놨다. 미국이나 뭐 유럽이나 이쪽에서 다시 소비가 괜찮을 수 있다고 보면은 restocking이 들어가는 사이클에 영원무역도 수혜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주가 보겠습니다. 많이 내려와 있죠. 근데 외국인 기관 최근에 번갈아가면서 지금 매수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점에서 매수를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공매 잔고일을 보니까 영 점 오 퍼센트에 최근에 쭉 이렇게 밀려 내려오고 있죠. 그러니까 공매가 많이 환매수되고 있다. 그러니까 올라갈 여지가 좀 있는 거죠. 저희가 평균 영 점 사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아직도 공매 잔고는 좀 높습니다. 그러니까 공매 잔고가 더 내려온다. 거꾸로 보면 숏 커버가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역사적 value band로 봐서도 하단에 있지요. 그러니까 크게 부담이 없는 가격대 맞고요. 자, forward 피이알로 봐도 가격 뭐 아주 좋습니다. 사 점 영 배. 얼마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시장이 지금 십 배 정도 되는데 사 배면은 뭐 거의 육십 퍼센트 discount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목표 주가 보겠습니다. 영원무역 오십구 퍼센트 남아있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센티멘탈로 바디텍메드, 펀더멘탈로 영원무역 두 종목 말씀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